토요일이 기도하기가 좋은 날입니다. 옛날에는 토요일은 반공일이라 했었는데 토요일 또 차량 운행을 하고, 어, 주일날은 이 드림센터에는 중강당에서 하는데 지금 중강당에 이렇게 방송 시스템이 고장이 나가지고 오늘 중에 고쳐지면 중강당에서 하고, 중강당에 오늘 중에 못 고쳐지면 내일 새벽 기도도 드림센터에는 본당에서 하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내일 주일 예배는 일곱 시에서 일곱 시까지 칠 부로 드린다 생각하고 십 퍼센트 출석이니까 뭐 마음대로 오시면 됩니다. 드림의 하명의 덕천의 새 성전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다 활짝 엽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니까 숫자가 하명에는 또 숫자가 나왔던데 제가 기억, 하명에 백이십 명인가 이렇고 덕천이 삼십 명인가 그렇습니다. 어, 드림에는 사백 명이니까 마음대로 오셔서, 어, 본당이 안 되면 중청에 또 중강당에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기억하시고 편안하게 시간 맞추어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보니까 잘 성도님들이 이렇게 조정하셔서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오 부, 육 부 이렇게 오시더라고요. 낮에 못 오시는 분은 저녁에 칠 부에 그렇게 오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일 절로 구 절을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일 절 말씀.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으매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 이 바리새인들의 어떤 그 라이프 스타일 중에 한 가지가 비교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푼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푼 숫자보다 훨 많다. 그 소식을 이제 바리새인들이 그 소문을 들었다는 게 이제 일 절 말씀이에요. 사람은 이렇게 살아가면서 제일 비참하게 되는 게 비교하는 거라는 거예요. 저 사람보다 내가 똑똑한데, 저 인간보다 내가 잘났는데, 저 사람보다 내가 예쁜데, 사람 이렇게 비교를 하면 반드시 비참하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인생은 비교법급으로 살면 안 되고 절대급으로 오직 예수. 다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만들어 놔셨지, 내가 니보다 아이큐가 높다, 니보다 내가 키가 크다, 너보다 내가 더 예쁘다, 이렇게 비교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은 이렇게 마귀는 보암직, 먹음직, 탐스럽게 비교하면서 사람을 비참하게 만드는 건데, 이 바리새인들이 하는 짓거리가 예수님과 세례요한을 비교하는 거예요. 세례요한 보다가 어, 예수님이가 이제 더 많은 사람에게 세례를 줬다 하더라. 이게 그동안 이제 세례요한이 가장 관심사항이었어요. 세례요한이 그동안은 가장 주목할 대상이었어요. 이제 이제 이때부터는 세례요한에게서 눈길이 예수님에게로 옮겨갔다 이 말이에요. 이제 예수님을 상대로 시비를 걸고 예수님을 상대로 이제 대결 구조가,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예수님을 향해서 지금 딴지를 걸기 시작하는 게 이때부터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나의 하나님께서는 나의 가는 길을 아시고 독특하게 나를 이렇게 제조, 제작, 나를 나로 만들어 놨지 내가 저 사람보다 노래 잘하고 저 사람보다 키가 크고 이 아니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나의 하나님을 내가 믿고 이 길을 가야 되지, 자꾸 김집사는 어떻는데 박권사는 어떻는데 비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 절을 보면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것도 있지만은 제자들을 통해서 이제 사역을 분열을 하시고 맡기신 거잖아요. 어제 저녁에 김성택 목사님 그 삼척의 목회, 그분은 그분대로 삼척에선 전설적으로 부흥을 이룬 분이거든요. 그 삼척 비탈의 강원도 골짜기에서 천오백 명 교회를 만들고 또 예배당도 잘 짓고 아주 목회를 잘 하시는 분이에요. 탁월하신 분이에요. 근데 어제 또 그 부목사님 한 분을 설교 시간에 남으라고 부목사님 보고 나가라 이랬더만 교인이 서른 명이 나갔다. 어떻게 목사가 저렇게 혈기를 부리고 목사가 저렇게 못되게 말을 하고 그대로 그냥 그 지방에서 서른 명이 나갔다는 거 굉장한 거거든요. 그런 그 부교역자에 대한 그 어떤 갈등이 있는 거죠. 너무 욕심이 크고 너무 이제 저는 그 마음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옛날에 한번 서울에 우리 교단에서 가장 컸던 베델교회라고 박강성 목사님, 그분이 이렇게 목회자 한 사백 명을 모아놓고 세미나를 하더라고요. 세미나를 하는데 제가 지나가다가 뒤쪽에 살짝 앉아 있었는데 저하고 동기예요. 신학 입학 동기예요. 뒤에 이렇게 앉아서 들어보니까 이 양반이 세미나를 하는데 이러더라고요. 자기는 그 베델교회 부목사들을 때려 죽이고 싶다는 거예요. 아이고, 뭔 말을 저래 험하게 하냐. 자기는 그 양떼들에 대해서 관심이 지대한데 부목사님 맡겨놓으면 그냥 다 날아가고 뭐 관리도 안 되고 이러니까 부목사님을 <laughs> 때려 죽이고 싶다는 거예요. <laughs> 제가 그 마음이 약간 공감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제가 만나서 그 얘기를 했어요. 야, 박 목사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하냐. 마음은 그럴지라도 그 사백 명이나 되는 목사들 앞에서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않나. 아, 속이 상하다. 그 김성택 목사님도 <laughs> 속이 상해가지고 위궤양이 걸렸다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겨우 일 년 동안 참다가 한마디 했는데 그 말에 그냥 교인들이 상처를 받아. 야, 목사가 뭐가 저리 부목사를 미워하고 서른 명이 교회를 같이 나갔다 그러죠. 옮겼다 그러잖아요. 무슨 말인가 하면 예수님께서 직접 다 하신 게 아니고 제자들에게 많이 맡겼다는 것이고, 또 제자들도 그 제자들이 한 것도 예수님이 하신 거에 카운터가 같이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내가 참 제자입니까? 라는 이런 책이 있어요. 나는 참으로 주님의 제자인가? 내 마음대로 움직이는 내가 존재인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내가 제자인가? 저는 여기에 아, 예수님께서 직접 세례를 베푸신 것도 있지만은 제자들이 한 게 대부분. 예수님 그렇게 많은 사람을 세우고 많은 사람에게 맡기셨구나. 또 제자들이 한 것이 예수님이 사역으로 같이 계산이 되는구나. 이 부분을 생각을 하면서 우리는 가정에서 내가 며느리에게 또 내가 어떤 종업원에게 친구들에게 어떻게 많이 맡기고 하느냐. 그게 참 어렵거든요. 맡긴다는 게. 보면 눈에 선이 보이는데 못 맡기시는 거예요. 맡겼다가 또 뺏고 싶은 거예요. 그 부분이 제자를 삼는다, 동역을 한다, 사랑한다 할 때 얼마나 어렵겠어요. 예수님은 길 가다 닥치는 대로 제자들 불러가지고는 그 제자들에게 다 맡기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대부분 순교합니다. 나중에 죽으라고 말을 안 듣고 뺀질거리고 속을 썩이지만은, 그러나 대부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중에는 순교의 제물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끝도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이 위대하신 거예요. 그런 모자라는 것들을 다 제자로 삼고 끝까지 제자로 만들어내니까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사람을 녹아버리는 불같은 용광로와 같은 그런 사랑이구나. 삼 절 말씀, 사 절을 보겠습니다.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오 절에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칠 절에 아, 오, 육 절에 거기 또 우물이 있더라. 팔 절에 아, 미안합니다. 칠 절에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삼 절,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까지가 사마리아의 한 여자를 만날라고 예수님께서 방향을 트는 거예요. 그 동네에 계속 있으면 이제 바리새인들하고 계속 싸우는 거예요. 틈만 나면 꼬투리 잡고 틈만 나면 딴지 걸고, 세례요한이 더 좋다, 예수라는 새로 나타난 인물이 더 세다, 이렇게 비교를 해대면서 틈만 나면 예수님을 갈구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핍박하고 덤비는 존재가 바리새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동네에 계속 있으면 이제 예수님 사역이 아직도 많이 남았는데 거기서 바리새인들하고 맨날 찢고 뽑고 하다가 세월이 다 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갈등 구조를 피해서, 싸움박질하는 그 동네를 피해서, 바리새인들을 피해서 이제 사마리아로 가는 거예요.
이 사마리아가 또 우리가 아는 대로 좀 독특한 데잖아요. 역사적인 스토리가 있는 데잖아요. 옛날에 사마리아는 아주 좀 재수 없는 곳이 사마리아잖아요. 남쪽 유다, 북쪽 이스라엘이 갈라질 때 북쪽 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예요. 이것들은 예루살렘에 못 가라고 한 거예요. 예루살렘에 가서 아버지 집 거기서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예루살렘을 못 가게 하고 저것끼리 딴짓을 한 데가 사마리아예요. 나중에 나라가 망하고 북쪽은 아수르에 망하고 사마리아는, 남쪽 유다는 바빌론에 망했잖아요. 그때 아수르가 쳐들어와 가지고 사마리아를 완전히 망치려고 여기다가 작살을 내고 많은 사람을 죽이고 그 다음에 남은 것들은 국제결혼을 시켜버린 거잖아요. 피를 더럽힌 거예요. 혼혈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오늘 이제 한국 교회도 이제 혼혈 다원주의가 이제 문제거든요. 뭐 교회만 다닌다고 구원받는 거가 착한 일 하고 뭐 이 다원주의, 이제 세속주의가 들어와서 짬뽕 신학이 된 것이 문제이듯이 이 사마리아 땅에는 피가 더러워진 이방인들을 강제 이주를 시켜서 아수르 정책이 순수 거룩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피가 아니라 짬뽕을 만들어 놔버려요. 그래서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원인들이 모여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에 있는 것들은 더러운 것들, 저것들은 변질한 것들, 저것들은 마셔간 것들, 저것들은 쌍놈들이요. 상종을 안 한 거예요. 재수 없다고 그쪽 동네로 지나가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시비 걸고 비교나 해대는 죽이려고 덤비는 바리새인들은 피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 구절을 보세요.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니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유대인들은 상종도 안 하는 사마리아의 우물가에 수가성이라는 그 동네의 우물가에 한 아줌마를 만나려고 한 여자를 만나가지고 이 죄 많은 여자를 구원시키는 거잖아요. 복음을 전하는 거잖아요. 거기서 이제 살 길을 가르쳐 주는 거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싸움박질하는 틈만 나면 시비 거는 바리새인들은 피해서 복음 전하려고, 사람 살리려고 사도 바울과 같이 동네방네 걸어다니면서 사람 하나 만나면 그 사람에게 복음 전해서 교회 세우려고, 사도 바울은 가는 데마다 교회를 세운 거잖아요. 예수님께서는 가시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는 거잖아요.
시비 걸지 마라, 질투하지 마라, 싸움박질하지 마라. 대결 구도로 인생을 감정 소모를 하지 마라. 쓰잘데없는데 감정을 소모하지 마라. 세월이 지나면 아무것도 아닌데 내 에너지를, 감정을 다 쏟아버리면 정작 내가 사랑하고 주의 일을 해야 될 때 지랄 총량의 법칙이라고 남아있는 에너지가 없다니까요. 쓸데없는데 다 지랄했으니까. 쓸데없는데 힘을 다 써버리잖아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바리새인들은 성경에 왜 자꾸 이 화 있을진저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책망을 하시고, 또 바리새인들은 틈만 나면 예수님을 뒷다리 잡고 늘어지는가. 쓸데없는데 감정 소모를 하고 에너지를 허비하지 말자. 여기 예수님께서는 한 여인을 만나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다 피하는 사마리아를 일부러 찾아가시자는 거예요. 한 여인이 나타나기까지 삼 절, 사 절, 오 절, 육 절, 칠 절, 팔 절, 구 절 한 여인을 소개하기 위해서 지금 이게 상당히 수가성 우물가에 죄 많은 한 여자. 이 여자는 여러분, 제가 아프리카 우간다도 가보고 하니까 이 사람들은요, 물 길러 오는 게 큰 일이에요. 옛날에 저희들도 어릴 때 그 우물에 가서 물을 두리박으로 이리저리 퍼가지고 물 갖다 물두멍에 채우는 게 큰 일이었거든요. 물두멍에 물을 채워놓고 그거 가지고 밥해 먹고 그거 가지고 뭐 다 하는 거거든요, 옛날에는. 그런데 이 여자는 죄가 많으니까 동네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 하니까 남들이 물 떠오는 그 시간에 물 떠러 안 하고 사람들이 안 다니는 땡볕에 한낮에 물 떠러 오다가 예수님을 만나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이 한 사마리아의 한 죄 많은 여인을 찾아가신다. 기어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상종을 안 하는 사마리아 여인을 말을 걸고 대화로 풀어가시는 거잖아요. 지금 하나하나 내일 본문에, 이제 월요일 본문에 가면 복음을 주는 거거든요. 그것 또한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이다. 사람들은 손가락질하는 더러운 여자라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의 한 여인을 끝까지 추적 육십 분 해서 기어이 복음을 전하고, 그 여자가 동네방네 다니면서 또 복음을 전하도록 만드는 또 하나의 제자로 삼는 예수님의 사역.
우리도 여러분 살아가면서 죄 짓는데, 사람들 힘들게 하는데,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다투는데 감정 소모를 하지 말자. 쓸데없는데 힘을 쓰지 마라. 사람 살리는 생명운동, 교회 세우는 건축운동, 복음을 전하는 전도운동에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리새인들의 삶의 모습, 또 예수님께서 왜 그곳을 피해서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가셨는지, 그래서 한 여인을 만나기까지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데 얼마나 잃어버린 한 양을 찾아서 찾도록 찾아가시는 모습을 보면서 내 삶의 모습을 뒤돌아봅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제자를 만드시고 제자를 세우신 것처럼 저희들도 사람을 얻고 생명을 살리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축복의 통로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벌써 주말입니다. 주의 날을 예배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때문에 마음껏 예배할 수도 없는 세상이지만은 그럼에도 영상으로라도 몸부림치며 예배하고 날마다 때마다 주의 말씀을 붙들고 내 삶을 새, 새롭게 새마을 운동을 하고 주를 가까이 하며 이 코로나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깊이 사모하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과 더불어 연합하는 신앙의 승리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님들의 형편과 처지를 하감하여 주시옵소서. 복중에 있는 아이에서부터 해상에, 군문에, 선상에, 객지에, 유학에 나가 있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을, 자녀들을 붙들어 주옵시고 병상에 누워있는 지체들에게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에 지치고 복잡한 인간관계에 시달리면서 상처받은 심령들을 수가성 우물가 여인에게 복음을 전해주신 것처럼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가지고 온 기도의 소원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온라인으로 드리고 영상으로 드리고 주님 앞에 올려드린 예물을 정성을 받아 주시옵고 주여 귀한 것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려올 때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